타부의TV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주말 언니가 연락도 없이 들어와서 제게 말했어요. 민채야, 가서 물 한 잔만 가지고 와봐. 그날따라 언니 표정이 심상치가 않아 보였기에 제가 주방에서 물을 가지고 왔는데요. 엄마가 언니에게 물었습니다. 무슨 일인데 입이 대빨 나와서 그러고 있어. 그리고 최서방은 어디 가고 혼자 온 거야. 그 사람 얘기는 꺼내지도 마. 대체 무슨 일인데 그래? 제가 언니에게 물을 건네며 묻자 언니가 물을 단숨에 들이켰습니다. 그 모습에 엄마가 언니를 나무랐어요. 넌 임산부가 물을 그렇게 막 들이키면 어떡해. 항상 조심하라고 했잖아. 엄마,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그게 문제가 아니라니? 그건 또 무슨 말이야? 나 지금 시댁 갔다가 완전 기가 막힌 소리를 듣고 왔잖아. 기가 막힌 소리라니? 무슨 소리를 들었길래 그래? 나 4개월 후면 출산이잖아. 근데 오늘 시어머니가 갑자기 불러서 시댁에 갔더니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 뭐라고 했는데 그래? 그때 내가 산후조리원 미리 예약했다고 했잖아. 근데 시어머님이 하는 말이 그거 취소하라고 하잖아. 산후조리원을 취소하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럼 산후조리를 어디서 하라는 거야? 혹시 나한테 산후조리를 해주라는 얘긴 거야? 산후조리는 전문가가 해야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엄마 보고 해달라는 게 아니라 시어머님이 직접 산후조리를 해주겠다고 하셨다니까. 뭐? 산후조리를 사부인이 해준다고 했다고? 순간 엄마 얼굴이 창백해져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언니가 다시 입을 뗐어요. 엄마가 생각해도 그건 아니지. 그렇지. 친정엄마도 아니고 시어머니가 산후조리 해줘서 잘 된 걸 본 적이 없거든. 그건 절대 안 될 일이야. 그치? 엄마 생각도 그렇지? 당연하지. 주변에 보니까 산후조리는커녕 시어머니랑 싸움 나지 않으면 다행이더라니까. 근데 사부인은 갑자기 왜 산후조리를 해준다고 난리신 거야? 엄마 물음에 언니가 그날 있었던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아침 일찍 안 사돈 어르신에게서 전화가 와서 받았더니 시댁으로 오라고 했다네요. 평소 안 사돈 어르신과 언니는 그다지 좋은 관계가 아니었는데요. 결혼을 할 때도 안 사돈 어르신이 돈에 너무 집착을 하다 보니 언니 입장에서는 많이 피곤해했습니다. 우리 집은 결혼식 축의금을 언니와 형부에게 고스란히 줬지만 안 사돈 어르신은 자식 결혼식은 부모 손님이라 전부 가져가야 한다며 축의금을 전부 가져가셨습니다. 그로 인해 형부가 많이 미안해하기도 했고 부모 손님이라는 말이 아주 틀린 말도 아니었기에 언니도 그냥 모른 척 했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 뒤에도 소소하게 시집살이를 시켰기에 사돈 어르신과 언니는 사이가 좋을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나 사돈 어르신이 시도 때도 없이 집으로 찾아오시거나 전화를 하는 부분에 있어 언니는 폭발 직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직접 산후조리까지 해준다고 했으니 언니 입장에서는 복장이 터질 수밖에요. 결국 언니와 형부가 심한 말다툼을 하게 됐고 얼마 뒤 형부도 따라 들어왔습니다. 그 모습에 엄마가 형부에게 말했어요.
최서방, 민주한테 들었는데 산후조리를 사부인이 해주시는 건 아닌 것 같네. 이 산후조리가 보통 힘든 게 아니거든. 네, 장모님. 그렇지 않아도 무조건 산후조리원에 들어갈 거라고 얘기하고 왔습니다. 그랬구만. 잘했네. 친정엄마인 나도 산후조리는 엄두가 안 나거든. 엄마 말에 형부가 절대 그럴 일 없을 거라고 하면서 언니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뒤 언니가 출산을 했고 산후조리원에서 산후조리를 한 뒤에 집으로 돌아오고 나서는 엄마와 제가 오가며 많은 도움을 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조카 다빈이가 태어나고 난 뒤부터는 사돈 어르신이 다른 문제로 스트레스를 주기 시작했는데요. 시도 때도 없이 영상통화를 해서 다빈이를 보여달라고 하셨거든요. 물론 사돈 어르신 입장에서는 첫 손녀이다 보니까 많이 보고 싶겠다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자주 영상통화를 하는 통에 언니의 스트레스는 극에 달했고 그 부분으로 언니와 형부는 또다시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어느 날은 제가 한숨을 내쉬며 엄마에게 말했어요. 엄마, 궁금한 게 있는데. 궁금한 거라니? 요즘 언니 도와주느라 퇴근하고 언니 집에 자주 갔었잖아. 근데 사돈 어르신이 영상통화를 시도 때도 없이 하시더라고. 그러다가 결국 언니랑 형부가 심한 말다툼까지 했고 말이야. 사돈 어르신이 그렇게 언니를 힘들게 하면 당신 아들도 엄청 힘들어진다는 걸 모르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니들 세대에는 잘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홀대하고 종부리 듯한 시어머니들도 많았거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잔재가 남아있는 게 아닌가 싶어. 감히 시어머니는 나한테 며느리가 대들어? 며느리는 시어머니한테 무조건 머리 숙이고 복종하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거지. 근데 요즘은 며느리들도 남자들만큼 배울 만큼 배우기도 했고 그러다 보니 시어머니들이 이해가 안 되는 거겠지. 사돈 어르신 보니까 난 결혼하기 싫어지더라고. 그래도 승준이 어머니는 성격이 좀 다르다며. 근데 벌써부터 걱정할 게 뭐가 있다고 그래. 사돈 어르신 보면서 승준 씨 어머니도 나중에 돌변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무섭기까지 하다니까. 그래서 승준 씨네 인사 가는 것도 가야 하나 고민이 될 지경이야. 사람마다 성향이 다른 거니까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얼른 다녀올 생각해. 승준이한테 무슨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이유 때문에 무서워서 결혼을 망설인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근데 엄마는 그냥 두고만 볼 생각인 거야? 우리까지 끼어들면 집안 싸움이 날 수도 있으니까 우선은 최서방한테 맡겨보고 정 안 될 것 같으면 우리가 개입을 해야겠지. 근데 무작정 끼어들면 더 시끄러질 수도 있으니까 신중을 기하고 있는 것뿐이야. 우선 최서방이 말귀를 못 알아듣는 것도 아니고 방어를 쳐주고 있긴 하잖아. 엄마 말에 더 이상 언니 이야기를 꺼낼 수 없었는데요. 사실 그때쯤 엄마도 속이 타들어가는 것인지 얼굴이 말이 아니었거든요. 다만 부모님까지 나서면 문제가 커질까 싶어 노심초사하고 있는 듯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중에 제 결혼 이야기가 나왔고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갔지만 남자친구 어머니는 사돈어르신과는 전혀 다른 성향이었어요. 오히려 약간은 차가운 느낌이 들 정도로 자식 일에 관여를 하지 않는 느낌이었으니까요. 식사를 하고 난 뒤 남자친구 어머니가 쐐기를 박듯 말을 했어요. 손주가 태어나도 우린 안 봐줄 거니까 미리 알고 있으렴. 주변에 보면 손주 봐주다가 사달이 나는 집이 한둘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라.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명심하겠습니다. 그렇지. 난 이렇게 맑게 잘 알아듣는 사람이 좋더라니까. 거기다 전화도 자주 할 필요 없어. 물론 나도 자주 안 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라. 아들도 전화 자주 안 하는데 며느리 보고 전화 자주 하라고 하는 시어머니들 보면 당최 이해가 안 된다니까. 거기다 생일 그런 거는 번거로우니까 외식하면 좋겠는데 네 생각은 어떻니? 저는 어머님 의견에 적극 동의하겠습니다. 저도 모르게 큰 소리로 대답을 하자 시어머님의 입꼬리를 올리며 말씀하셨어요. 내가 보니 민채는 나랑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구나. 나는 답답한 성격이랑 잘 안 맞는 편인데 민채는 대답도 시원시원하게 하고 참 마음에 드네. 사실 학교 다닐 때 내가 운동을 좀 했었거든. 네? 운동을요? 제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시어머님을 바라봤는데요. 남자친구가 대화에 끼어들었습니다. 사실 외할아버지께서 오랫동안 태권도를 하셨거든. 그러니까 무술인이셨어. 그러다 보니까 외할아버지한테 운동을 배우셨대. 나중에 우리 외가 가족들 만나보면 깜짝 놀랄 거야. 외할아버지 그리고 외삼촌부터 이모까지 몸이 어마어마하시거든. 거기다 우리 외할아버지는 지금도 운동을 게을리 하시지 않다 보니까 연세보다 훨씬 젊어 보이셔서 나중에 놀라지 마. 그럼 우리 아버지가 예전부터 한 운동 하셨지. 근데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깨이신 분이었냐 하면 말이야. 그 시절에 여자들도 스스로를 지킬 수 있어야 한다면서 시간이 날 때마다 운동을 가르치셨다니까. 물론 그 시작은 그 시절 내가 잔병치레가 많아서 자주 아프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더 운동을 시켰던 건데 운동을 열심히 해서 그런지 나중에는 잔병치레도 없이 키도 이렇게나 많이 컸지 뭐니. 남자친구 어머니가 지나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말씀을 재미있게 하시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듣고 있었습니다. 제가 맞장구까지 치면서 소리내어 웃기도 하고 경청을 하자 남자친구 어머니가 더욱 신나서 말을 이어가셨는데요. 나중에 승준이 외삼촌, 그러니까 우리 오빠 얼굴 보면 알겠지만 아주 미남형이거든. 그러다 보니 그 시절 여자들이 어찌나 따라다니던지 귀찮을 정도였다니까. 저는 운동을 잘 못하는데 나중에 저도 가르쳐주세요. 운동을 가르쳐달라고? 네, 저도 배우고 싶어요. 우리 승준이가 어디서 명물을 데리고 왔네. 나도 참 특이한 사람인데 오늘 보니 너도 참 특이해 보이는구나. 어머니만큼은 아니어도 저도 몸을 좀 만들어 봐야겠어요. 제가 팔을 접었다 폈다 하면서 알통을 확인하고 있자 남자친구 어머니뿐만 아니라 아버지도 박장대소를 했습니다. 그날 남자친구 집에 다녀오자마자 엄마가 물었어요. 어떤 거 같아? 괜찮은 거 같아? 어, 완전 괜찮았어. 아무래도 나랑 잘 맞는 것 같아.
제가 그날 있었던 이야기를 하자 엄마도 안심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양가 인사를 드리고 상견례를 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결혼식을 올렸는데요. 그날 결혼식장에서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 결혼식이다 보니 언니 부부와 사돈어르신 두 분도 결혼식장에 오셨고 우리 부모님과 인사를 나눴다는데요. 그러던 중 우리 시어머님이 깜짝 놀란 채 안사돈 어르신에게 다가가더니 물었다네요. 혹시 김복순 씨 맞죠? 네? 그런데 누구시죠? 복순아, 벌써 나를 잊은 거야? 시어머님 말에 안사돈 어르신 얼굴은 곧 놀라 자빠질 듯한 얼굴로 사색이 되어 있었고 곧 안사돈 어르신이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네요. 혹시 경주 언니? 그래, 나 이경주야. 복순이 오랜만이다. 뭐야, 벌써 며느리랑 손주까지 있는 거야? 근데 네 며느리가 우리 며느리 언니, 그러니까 사돈이네. 아닌가? 닮은 사람인가? 시어머님 말에 안사돈 어르신이 안절부절 못하고 있자 엄마가 조용히 대화에 끼어들었다네요. 어머나, 두 분이 아는 사이신 거예요? 그럼요. 복순이가 중고등학교 1년 후배거든요. 정말요? 세상에 무슨 이런 인연이 다 있을까요? 얘가 민채 언니 맞습니다. 그렇죠. 제가 잘못 본 게 아닌 거죠. 그럼 설마 복순이랑 내가 어찌됐든 사돈이 되는 건가? 이런 거 보면 우리 인연이 보통 인연이 아닌 것 같긴 하네. 그렇지 복순아. 아니 사돈. 아, 예, 그렇네요. 그럼 나는 이만 결혼식장에 들어가 볼게요. 안사돈 어르신이 급히 결혼식장으로 들어가 버리셨고 언니와 형부도 뒤를 따랐다네요. 그러면서 엄마가 시어머님에게 신기한 듯 물었답니다. 사부인, 사람 인연이라는 게 참 신기하네요. 어쩜 이렇게 만나질 수가 있을까요? 그러게 말입니다. 참 신기하네요. 근데 우리 첫째 사부인이랑은 혹시 친한 사이였나요? 친하다라. 친하다면 친했다고 할 수도 있고 이게 참 오묘한 관계였다고 해야 할까요? 암튼 설명하기가 좀 복잡한 관계네요. 시어머님이 안사돈 어르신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알 수 없는 표정을 지었답니다. 그 뒤 결혼식은 잘 끝났고 신혼여행을 다녀온 뒤 시댁에 가서 식사를 하자마자 시어머님에게 물었습니다. 어머님, 엄마한테 들었는데 언니네 시어머님, 그러니까 안사돈 어르신과 선후배 사이시라면서요? 그렇지. 잘 아는 사이지. 나도 참 신기하더라니까. 근데 두 분이 많이 친하신 거예요? 그게 이걸 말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이구나. 네? 혹시 두 분 사이에 말 못할 비밀 같은 거라도 있으신 거예요? 비밀까진 아닌데 이걸 말하면 복순이 아니지. 사돈이 난처해질까봐 그렇지. 그러니까 그냥 모르는 게 나을 것 같구나. 사돈 체면도 있는데 예전 일을 굳이 꺼내서 좋을 게 뭐가 있겠어. 아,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머님처럼 좋으신 분이 사돈 어르신이랑은 어떻게 친하게 지내신 건지 이해가 안 돼서 여쭤봤어요.
순간 제 입에서 그 말이 튀어나오고 말았는데요. 시어머님이 궁금증 가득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왜? 혹시 복순이가 민채 언니한테 시집살이 시키고 그러는 거니? 그게 저도 말씀드리기가 조금 난감하네요. 시어머님과 사돈 어르신이 서로 잘 아는 사이라는 말을 들었던지라 제가 말을 아낀 채 입을 다물어 버렸는데요. 옆에서 듣고 있던 남편이 기다렸다는 듯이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말도 마세요. 처형한테 시집살이를 얼마나 시키는지 몰라요. 집에 연락도 없이 막 찾아오시고 거기다 때와 장소를 안 가리고 하루에도 수십 번씩 영상통화를 하는 통에 처형이랑 형님이랑 맨날 말다툼하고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언젠가 한번은 형님이랑 술을 마신 적이 있는데 형님조차도 어머니 때문에 미치겠다고 눈물까지 글썽이면서 너무 힘들어하더라고요. 뭐? 근데 나한테는 그런 말 한 적 없잖아. 제가 당황한 표정으로 남편을 바라보자 남편이 눈치를 보며 대답했습니다. 남자끼리 술 마시다가 일어난 일인데 그런 일을 자기한테 일일이 말하는 건 좀 그렇지. 남자끼리 의리가 있는데 형님이 눈물까지 글썽였다는 말을 어떻게 하겠어. 그러니까 자기는 그냥 모른 척해. 남편이 수습을 위해 애쓰고 있자 시어머님이 다시 물었습니다. 복순이가 며느리를 그렇게 힘들게 한단 말이야? 네, 완전 작정을 한 것처럼 힘들게 하신대요. 상상을 초월한다니까요. 이건 비밀인데 그래서 형님이 해외 지사로 지원해야 하나 고민까지 하고 있더라고요. 뭐? 해외 지사로 갈 생각까지 하고 있었단 말이야? 형부 해외 지사 가기 엄청 싫어하는데 그런 소리까지 한 거야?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런 말까지 했겠어. 암튼 사돈 어르신이 많이 심하긴 하더라고. 남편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있자 순간 시어머님이 헛웃음을 치며 말씀하셨어요. 사람 쉽게 변하지 않는다고 하더니만 역시나 그대로인가 보네. 엄마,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냥 그런 게 있어. 그나저나 민채는 그 복순이 아니지. 사돈 연락처 좀 알아봐 줄 수 있겠니? 아니다. 그러지 말고 내가 사부인께 직접 전화를 해봐야겠다. 엄마한테요? 암튼 니들은 그냥 모른 척하고 있어. 그렇게 며칠이 더 지나갔고 친정에 갔더니 엄마가 시어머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사부인이 시켜서 약속을 잡긴 했는데 괜찮을까 몰라. 시어머님이 시키다니? 그리고 무슨 약속을 잡아. 그게 이번 주 토요일 날 사부인이랑 같이 식사하기로 했거든. 사부인이라고 하면 우리 시어머님이랑 식사한다고? 어, 근데 거기에 첫째네 사부인도 나오기로 했거든. 첫째네 사부인? 사부인이 둘이 됐으니 그냥 우리끼리는 첫째네 사부인, 둘째네 사부인 그렇게 부르고 있어. 그럼 언니네 시어머님도 나온다는 말이야? 그럼 세 분이서 같이 식사하는 거야? 그렇긴 한데 첫째네 사부인은 셋이 만나는 건 모르고 있어. 그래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둘째 사부인이 알아서 하신다고 했으니 그냥 알아서 하시겠지 뭐. 엄마 말에 조금 놀랄 수밖에 없었지만 시어머님에게 전화를 해서 일일이 물을 수는 없는 노릇이었기에 그냥 모른 척 했는데요. 그 뒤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 주 토요일 세 분이 만나서 식사를 한다는 말에 친정에서 기다리고 있었고 몇 시간 뒤에 엄마가 집에 오셨어요. 엄마, 세 분이서 무슨 대화를 했어? 너는 여기 왜 와 있는 거야? 무슨 얘기 나눴는지 궁금해서 기다리고 있었지. 궁금할 것도 많다. 엄마가 피식 웃으며 그날 있었던 이야기를 해줬는데요. 엄마 말로는 그날 별다른 일은 없었고 우선 안사돈 어르신과 먼저 식사를 하고 있었다는데요. 잠시 후 우리 시어머님이 엄마에게 전화를 해서 아무것도 몰랐다는 듯이 합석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식사를 하고 나서 시어머님이 안 사던 어르신 전화번호를 받아갔다네요. 엄마 말을 듣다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뭐야, 우리 시어머님이 안 사던 어르신 전화번호를 받아간 게 전부란 말이야? 그랬어. 그 뒤에는 두 분이 옛날 얘기하시면서 별다른 일도 없었고 말이야. 근데 식사를 하는 내내 첫째네 사부인 얼굴이 사색이 된 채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이더라니까. 진짜? 두 분이 대체 무슨 관계길래 그러시는 거지? 선후배 사이라고 하잖아. 그거 말고도 더 있는 것 같으니까 그렇지. 제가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대답을 했지만 엄마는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이는 듯 해보였습니다. 그 뒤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엄마가 반찬을 준다는 말에 친정으로 갔더니 언니도 와 있었는데요. 언니, 혹시 좋은 일이라도 있는 거야? 얼굴이 환해진 것 같네. 그래? 내 얼굴 좋아 보여? 어, 그동안은 내내 찌든 표정이더니 갑자기 얼굴이 확 좋아졌는데? 그게 요즘은 시어머님이 시집살이를 안 시키다 보니까 얼마나 편한 줄 몰라. 사돈 어르신이 시집살이를 안 시킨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말 그대로야. 요즘은 어찌된 일인지 전화 한 통화도 없고 거기다 다음 달 시어머님 생신이신데 그냥 오지 말라고 하시더라고. 뭐? 생신날 오지 말라고 하셨다고? 그동안은 생신 때마다 생신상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난리도 아니었잖아. 나도 진짜 많이 놀랐잖아. 근데 진짜로 오지 말래. 거기서 내가 더 기가 막힌 얘기 해줄까? 기가 막힌 얘기라니? 며칠 전에는 시어머님이 다빈이 키우느라고 고생한다면서 100만 원을 입금해 주시면서 맛있는 거 사 먹으러 가는 거 있지? 진짜 그랬단 말이야? 어, 그랬다니까. 근데 돈을 보내주시면서 문자로 이상한 소리를 하시더라고. 언니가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제게 사돈 어르신이 보내온 문자를 보여줬는데요. 문자를 보다가 화들짝 놀란 채 문자 내용을 따라 읽고 말았어요. 내가 이렇게 잘하고 있는 걸 네 동생, 그러니까 사돈한테 꼭 좀 말해다오. 나한테 꼭 말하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그건 나도 모르지. 아무튼 이렇게 문자가 왔더라고. 언니 말을 듣다가 문득 뭔가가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갔기에 반찬을 챙기자마자 이번에는 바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제가 시댁 문 앞에서 초인종을 누르자 시어머님이 놀라서 물었어요.
연락도 없이 웬일이니? 어머님, 제가 너무 궁금한 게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어요. 궁금한 거라니? 시어머님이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되묻는 모습에 제가 안사돈 어르신의 문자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순간 시어머님이 픽 바람이 새는 헛웃음을 치셨어요. 그랬단 말이지? 네, 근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래서 문자를 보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어머님이랑 뭔가 연관이 있다는 결론에 다다랐어요. 제 예상이 맞는 거죠. 역시 우리 며느리가 참 똑똑하다니까. 그래, 나랑 연관 있는 게 맞는 것 같구나. 어머님, 사돈 어르신이랑 대체 무슨 관계신 거예요? 그냥 단순히 선후배 사이는 아니신 거죠? 제 물음에 시어머님이 말을 할 듯 말 듯 망설이시는 모습에 제가 다시 물었습니다. 어머님, 제가 절대로 말 안 할 테니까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내가 복순이한테 절대 말 안 한다고 했는데 이거 복순이 남편이 알면 난리 날까 봐서 그래. 그러니까 너 절대 비밀 엄수해야 한다. 알겠어요. 비밀 엄수할게요. 제가 비장한 표정으로 대답을 하자 시어머님이 기가 막힌 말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분 사이에 있던 이야기를 자세히 말씀해 주셨어요. 시어머님 말에 의하면 그때 당시 사돈 어르신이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질이 나쁜 행동을 하고 다니셨다네요. 자세히 작성하자면 그런 질 나쁜 친구들과 몰려다니면서 나쁜 행동을 일삼고 다녔다네요. 그러던 어느 날은 골목길을 지나던 우리 시어머님에게 시비를 건 모양인데요. 사돈 어르신을 포함해서 5명 정도가 있었다는데 껌을 쫙쫙 씹으며 우리 시어머님 주머니까지 뒤졌다네요. 순간 파바박 하는 소리와 함께 하나둘씩 순식간에 나가 떨어졌다는데 그곳에 잡혀있던 다른 친구들을 풀어주고 난 뒤 안사돈 어르신과 그 질 나쁜 친구들을 무릎 꿇게 하고는 참교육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렇게 사돈 어르신은 우리 시어머님에게 참교육을 당한 뒤 피해 다니기 일쑤였기에 한동안은 마주치지 않았다네요. 그 뒤 시어머님은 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했고 사돈 어르신도 1년 뒤 졸업을 했다는데요. 그런데 그 이후에 또 다른 문제가 생겼다네요. 안사돈 어르신이 시어머님의 오빠, 그러니까 남편의 외숙부님에게 반해서 허구한 날 쫓아다녔다고 하네요. 하지만 외숙부님은 전혀 관심이 없었기에 사돈 어르신이 쫓아올 때마다 좋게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돈 어르신은 죽자 사자 쫓아다녔고 어느 날은 짐까지 싸서 집을 나온 채 외숙부님에게 마음을 받아달라고 매달렸다네요. 문제는 그때 당시 외숙부님은 지금의 외숙부님과 결혼을 약속했던지라 화들짝 놀란 채 돌아가라고 했다는데요. 사돈 어르신은 쉽게 포기하지 않았답니다. 그 뒤에도 계속해서 그러다 보니까 외숙모님까지 알게 됐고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자 시어머님이 나서서 사돈 어르신을 혼냈던 모양이었어요. 한동안 이야기를 하시던 시어머님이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스토커나 다름없지 않았나 싶다. 눈에 뭐가 씌었던 건지 문 앞에서 진을 치고 마음을 받아달라고 그러는데 결국 경찰에 말을 해서 복순이 부모님이 데리고 갔거든. 그때 복순이 아버지가 복순이를 멀리 보내버렸다고 들었고 말이야. 그리고 몇 년 뒤 시집을 갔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이렇게 사돈으로 다시 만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 그러니 보통 인연이 아닌 거지. 그럼 설마 어머님이 사돈 어르신한테 뭐라고 하신 거예요? 그냥 딱히 뭐라고 한 건 아니고 몇 마디 했을 뿐이야. 뭐라고 하셨는데요? 그냥 우리 사돈, 그러니까 복순이 네가 며느리한테 계속 시집살이 시키면 그때 당시 네가 집 나와서 우리 집 앞에서 밤샌 거랑 우리 오빠를 죽다 사다 따라다닌 거 다 말하고 다닐 거라고 했지. 들어보니까 복순이 네 남편이 평생을 공무원으로 지냈다는 소리 들었거든. 그런 반이 고지식할 텐데 그런 말 듣고 이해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근데 우리 오빠를 그렇게나 좋아했었는데 이제 잊긴 한 거니? 혹시 지금도 우리 오빠를 못 잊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다고 했지. 그랬더니 싹싹 빌면서 다시는 며느리 안 괴롭힐 테니까 어디 가서 절대로 말하지 말라고 했거든. 그래서 앞으로 내가 계속 지켜본다고 말했지. 진짜요? 그럼 어머님이 무서워서 눈치 보고 있는 거네요? 그렇지. 그러니까 너도 절대 비밀을 엄수해야 한다. 그래야 네 언니, 그러니까 사돈이 편히 살 수 있어. 내가 가끔씩 확인한다고 엄포까지 놓았거든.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어머님, 명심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해요. 감사하긴 뭐가 감사해. 근데 난 시어머니들이 왜 그렇게 시집살이를 시키는 건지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다니까. 난 절대 안 그럴 테니까 넌 걱정하지 마라. 시어머님의 말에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웠는데요. 시어머님에게 감사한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그 뒤 사돈 어르신은 언니에게 너무너무 잘해준다고 하는데요. 예전에는 명절에도 늦게까지 붙들고 있으려고 안간힘을 썼던 반면 이제는 빨리 가라고 등을 떠민다고 했으니까요. 며칠 전에도 안사돈 어르신 생신이었음에도 밖에서 식사만 하고 바로 헤어졌다며 언니가 신기한 듯 말하는 모습을 보며 문득 시어머님 말씀이 떠올랐는데요. 시어머님 말씀처럼 시집살이가 뭐 좋은 것이라고 그토록 시집살이를 시키는 것일까 하는 생각과 함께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배려를 한다면 조금 더 따뜻한 가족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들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